유재석과 열애설에 하수빈은 노노노노라고 노래했다. 런닝맨에서 유재석과 서울예대 동기인 예지원은 나는 재석이가 가수 하수빈이랑 사귀는 줄 알았다고 돌발 발언을 해 현장을 술렁이게 했다. 이에 당황한 유재석은 예지원이 소문을 잘못 냈다. 자기 혼자 이십 년 동안 헛소문을 퍼뜨렸다라며 발끈했다. 이어 예지원은 그때 하수빈이 학교에서 제일 예뻤는데 재석이가 어떻게 사귀었지? 라고 생각했다고 한다. 하수빈은 천구백칠십삼 년생으로 천구백구십 년대 책받침 스타로 현재 오십일 세이다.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일일 엠비씨 토요일 토요일은 즐거워에서 노래 노노노노노로 데뷔해 당시 강수지와 라이벌로 큰 인기를 누렸다. 하수빈의 첫 데뷔 앨범 리사일러브의 더블 타이틀곡 중 하나인 더 이상 내게 아픔을 남기지 마는 긴 생머리에 커다란 눈망울, 가녀린 체구를 지닌 청초한 모습으로 청순가련형인 당시 하수빈의 이미지와 너무 잘 어울려 첫 데뷔 때부터 많은 이슈가 되었으며 알프스 소녀, 무공의 소녀 가수라는 별칭을 얻게 되었다. 하지만 자신보다 앞서 데뷔한 강수지와 비슷한 이미지로 대중의 비교를 당해야 했다. 활동 당시 하수빈을 향해 강수지 팬 중 일부가 욕설을 퍼붓는 일도 종종 벌어졌다. 강수지는 과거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하수빈이 리본 달고 장갑 끼고 아니면 밀짚 모자에 레이스 원피스를 입고 나왔었다면서 나 같은 스타일이 나왔구나 싶어 내 안티가 조금 갈 것이라 생각했는데 실제로도 여학생 안티가 하수빈 쪽으로 갔고 덕분에 조금 편해졌다고 말했다. 하수빈은 당시 상황에 대해 활동 당시 하루 팬레터가 백 통 가까이 왔다. 구십 퍼센트 이상의 남학생들의 편지였다고 했다. 남성 팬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았지만 여학생 안티팬들로부터는 많은 미움을 받았다. 하수빈은 여성스러운 외모로 주목받았지만 음악성도 꽤 있는 뮤지션이었다. 일 집에 실린 발라드 너는 나의 사랑의 이름은 하수빈이 십칠 세에 만든 자작곡이었다. 이 집 수록곡 마지막 소녀기 역시 하수빈이 십 대 소녀기를 회고하며 만든 자작곡으로 곧 이십 세를 맞는 축하 의미로 발표됐다. 하수빈은 이 집 앨범 대부분 곡의 작사를 맡았다. 하지만 하수빈은 이후 트랜스젠더가 아니냐는 악성 루머에 시달리기도 했고 결국 가요계에서 은퇴했다. 하수빈은 이후 해외를 오가며 패션과 건축을 공부한 뒤 귀국해 라스텔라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하고 가수, 작곡, 작사가, 연기자, 배우, 모델들을 육성하고 있다고 한다.